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온 바이블 읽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6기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기 하시고 선하신 주님만 의지하며 모든 고난을 이겨내는 모든 성도들 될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 본문 말씀은 욥기의 클라이맥스입니다. 그동안 욥과 친구들이 벌였던 치열한 논쟁들이 이제 정리가 되고요. 드디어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먼저 32장부터 37장까지를 볼 텐데요. 여기에는 엘리우의 설교가 나오고 있습니다. 엘리우는 욕과 친구들의 논쟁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던 젊은이죠. 어, 그는 욕과 친구들 모두가 권한에 대한 명확한 답을 찾지 못했다고 생각하며 논쟁에 끼어들게 됩니다. 그는 친구들이 욕을 무작정 정지한 것도 비판하고 또 욕이 자신을 지나치게 결백하고 의롭다고 주장한 모든 것을 비판합니다. 엘리오의 주장은 기존 친구들의 논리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는 권한이 단순히 죄에 대한 징벌이 아니라 죄에서 벗어나게 하려는 하나님의 교훈의 도구가 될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권한을 통해 사람을 정결하게 하시고 결국 그들을 회복시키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는 요비 권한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하고 교만하게 행동했다고 비판하며 요백의 하나님 앞에 겸손할 것을 촉구합니다. 엘리후의 설교 바로 뒤에 이어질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한, 어, 아, 이 일종의 서곡과도 같습니다. 그는 친구들처럼 권한은 죄의 결과다라고 하는 단순한 논리를 넘어서 권한 속에서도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다는 사실을 언급하며 하나님의 등장을 준비시키고 있죠. 이제, 32장부터 37장까지 엘리후의 설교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32장 욥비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종족 보스사람바라게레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유백게 화를 내면 욥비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며요. 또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지합니다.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임으로 유백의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고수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수하고 당신들은 연로하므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내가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욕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도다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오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었더라 당신들이 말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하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나는 내 본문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 통 같고 터지게 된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시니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33장. 그런즉 요비여내 말을 들으며 내 모든 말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노라. 내가 입을 열니 내 혀가 입에서 말하는구나. 내마음의 정직함이 곧내 말이며 내 입술이 아는 바가 진실을 말하느니라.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그대가 할수 있거든 일어서서 내게 대답하고 내 앞에 진술하라. 나와 그대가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니 나도 흙으로 지으심을 입었은즉 내 위험으로는 그대를 두렵게 하지 못하고 내 손으로는 그대를 누르지 못하느니라. 그대는 실로 내가 듣는 데서 말하였고 나는 그대의 말소리를 들었느니라. 이러기를 나는 깨끗하여 악인이 아니며 순전하고 부리도 없거늘. 참으로 하나님이 나에게서 잘못을 찾으시며 나를 자기의 원수로 여기사 내 발을 찾고 에 채우시고 나의 모든 길을 감시하신다 하였느니라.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그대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하지 않으신다 하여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이는 사람에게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그는 사람의 혼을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그 생명을 칼에 맞아 멸망하지 않게 하시느니라 혹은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수심의 징계를 받나니 그의 생명은 음식을 싫어하고 그의 마음은 별미를 싫어하며 그의 살은 파리하여 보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던 뼈가 드러나서 그의 마음은 구덩이에 그의 생명은 멸하는 자에게 가까워지느니라 만일 일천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중보자로 함께 있어서 그의 정당함을 보일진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대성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그런즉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그가 사람 앞에서 노래하여 이르기를 내가 범죄하여 오른 것을 그르쳤으나 내게 무익하였구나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으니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실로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제삼 행하심은 그들의 영혼을 구덩이에서 이끌어 생명의 빛을 그들에게 비추려 하심이니다 요비여, 내 말을 귀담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말하리라 만일 할 말이 있거든. 대답하라. 내가 기쁜 마음으로 그대를 의롭다 하리니. 그대는 말하라. 만일 없으면 내 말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지혜로 그대를 가르치리라. 34장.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요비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욕과 같으랴야 요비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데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만일 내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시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시겠느냐 의롭고 전능 하시니가 그대를 정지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이라 하시며 지도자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며 가난한 자들 앞에서 부자의 낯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으신 바가 됩니다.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하느니라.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으시니 세력 있는 자를 조사할 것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그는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을 밤 사이에 뒤집어 엎어 흩으시는도다 그들을 악한 자로 여겨 사람의 눈앞에서 치심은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함이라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하게 하며 빈궁한 사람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느니라 주께서 침묵하신다고 누가 그를 정죄하며 그가 얼굴을 가르신다면 누가 그를 배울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니 이는 경건하지 못한 자가 권세를 잡아 백성을 울감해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대가 하나님께 아래기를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악을 행하였으나 다시는 아니하겠나이다 하였는가. 하나님께서 그대가 거절한다고 하여 그대의 뜻대로 속절을 치르시겠느냐. 그러면 그대가 스스로 택할 것이요 내가 할 것이 아니니 그대는 아는 대로 말하라. 슬기론자와 내 말을 듣는 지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내게 말하기를 요비 무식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도다 하리라. 나는 요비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 대답이 악인 것 같으니라. 그가 그의 죄의 반역을 더하며 우리와 어울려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35장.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그대는 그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묻지만은 내가 그대와 및 그대와 함께 있는 그대의 친구들에게 대답하리라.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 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위로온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그대의 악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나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인은 어떤 인생에게도 있는 이다. 사람은 학대가 많음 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지나 대답하는 자가 없으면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십니다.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그러나 지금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욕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36장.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습니다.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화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조에앉히사 영원토록 중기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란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공고한 자를 그 공고에서 구원하시며 학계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환란해서 이끌어내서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하셨음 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노이리다 이제는 악인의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공고한 가운데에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서 끌려가리라 삼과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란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 얘기를 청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수 있으랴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데서도 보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수 없고 그의 횟수를 헤아릴 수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보라. 그가 번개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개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개불을 명령하사 관역을 치시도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37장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개불을 땅 끝까지 일게하시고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십니라 그러나 짐승들은 땅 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은 그 밀칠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치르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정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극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요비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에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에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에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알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맑게 되었을 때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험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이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예 38장부터 42장까지를 보겠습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폭풍우 속에서 직접 요배에게 나타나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요배의 질문에 대해서 답하는 대신에 질문으로 이렇게 또 다시 응답을 하십니다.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이 질문은 요와 친구들이 논쟁했던 고난의 이유에 대한 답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하나님의 질문은 자연 세계의 신비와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다와 눈과 우박과 번개와 구름, 그리고 배해목과 리워야단 같은 거대한 짐승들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자신의 위대함을 보여주십니다. 이 질문을 통하여서 요분 비로소 자신의 한계와 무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분 더 이상 자기의 의로움을 변호하지 않습니다. 그는 내가 스스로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나이다라고 고백하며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교만했는지를 깨닫게 되죠. 요분 내가 죽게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웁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죠. 이요의 회개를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를 온전히 회복시키십니다. 요의새 친구들에게는 그들의 잘못된 논리를 꾸짖으시며 요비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만 용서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욕의 모든 소유를 이전보다 갑절로 회복시키시고 다시 자녀를 허락해 주시죠. 이제 38장부터 42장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38장 그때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유백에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내게 묻는 것을 대답할 지니라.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에 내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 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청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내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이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또는 누가 놓았느냐그 때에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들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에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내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 지니라 하였노라. 내가 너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주었느냐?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느니라. 내가 바다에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밑으로 걸어 다녀 보았느냐? 사망의 문이 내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내가 보았느냐? 땅의 너비를 내가 침략할 수 있느냐? 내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거든 말할지니라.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내가 아마도 알리라. 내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의 횟수가 많음이니라. 내가 눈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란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나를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이 흩어지느냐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기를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개기를 내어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도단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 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의대선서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나느냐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내가 묘성을 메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수 있겠느냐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내가 하늘의 궤도를 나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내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내게 덮이게 하겠느냐 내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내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가슴속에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탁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티끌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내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을 골 채우겠느냐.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니라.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한 이가 누구냐. 39장 산염수가 새끼치는 때를 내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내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굽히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나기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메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기는 성읍에서 짖거리는 소리를 비웃나니 나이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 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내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내가 능히 줄로 메어 들소가 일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썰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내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내 수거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내 곡식을 집으로 실어오며 내타작마당의 곡식 모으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하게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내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달기를 내가 입혔느냐 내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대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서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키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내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를 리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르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빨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40장. 여호와께서 또 요백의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쳐나오니 무엇이라 죽게 대답하리까 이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 쏘이다. 내가 한번 말하여 싸운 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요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내게 묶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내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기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나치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 먹는 배의 모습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녹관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짐승들이 끼노는사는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신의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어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끌을 수 있겠느냐? 4 1장 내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멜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끌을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끌을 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내게 계속하여 간청하겠느냐? 부드럽게 내게 말하겠느냐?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그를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내가 어찌 그것을 새를 가지고 놀듯 하겠으며 내 여정들을 위하여 그것을 메워두겠느냐 어찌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하겠으며 상인들이 그것을 나눠 가지겠느냐 내가 능이 많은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거나 작사를 그 머리에 꽂을 수 있겠느냐 내 손을 그것에게 얹어보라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하리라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내 것이니라. 내가 그것의 지체와 그것의 큰 용맹과 늠름한 최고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누가 그것의 겉가죽을 벗기겠으며 그것에게 겹재가를 물릴 수 있겠느냐. 누가 그것의 턱을 벌릴 수 있겠느냐. 그의 둥근 이틀은 힘이 두렵구나. 그의 질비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로다. 튼튼하게 봉인하듯이 닫혀 있구나. 그것들이 서로 달라붙어 있어 바람이 그 사이로 지나가지 못하는구나. 서로 이어져 붙었으니 능이 나눌 수도 없구나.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빛을 바라고. 그것의 눈은 새벽의 눈꺼풀 빛 같으며 그것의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며 그것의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갈대를 태울 때에 소치 끓는 것과 같구나. 그의 입김은 숯불을 지피며 그의 입은 불길을 뿜는구나. 그것의 힘은 그의 목덜미에 있으니 그 앞에서는 절망만 감돌 뿐이구나. 그것의 살껍질은 서로 밀착되어 탄탄하며 움직이지 않는구나. 그것의 가슴은 돌처럼 튼튼하며 맷돌 아래 짝같이 튼튼하구나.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칼이 그에게 꽂혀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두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구나. 그것이 쇠를 지푸라기같이, 노슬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겠고 물맷돌도 그것에게는 겨같이 되는구나. 그것은 몽둥이도 지푸라기같이 여기고 창이 날아오는 소리를 우습게 여기며 그것의 아래쪽에는 날카로운 토기조각 같은 것이 달려있고 그것이 지나갈 때는 진흙바닥에 돌이깨로 친 자국을 남기는구나. 깊은 물을 소태물이 끓음같게 하며 바다를 기름병같이 다루는도다. 그것의 뒤에서 빛나는 물줄기가 나오니 그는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구나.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받았구나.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굴리는왕 42장 요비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 하실 일이 없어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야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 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게 싸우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죽게 묻게 싸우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죽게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웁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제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요에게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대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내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종 요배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순양 일곱을 가지고 내종 네 요벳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종 네 요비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종 네 요벳 말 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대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닭과나아 사람 소발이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요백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캐슈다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요백 말년에 요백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만 사천과 낙타 육천과 소 천결이와 암나기 천을 두었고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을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을 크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을 게렌하폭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욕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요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들을 보았고 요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예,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메시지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난의 이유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욕은 고난 내내 왜? 라고 하는 질문에 답을 얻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그 이유를 설명해주지 않으시고 대신에 자기를 드러내주시죠 창조주로서의 압도적인 권능과 지혜를 보여주시고 요분 그 앞에서 비로소 겸손하게 자기 위치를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욥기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우리가 교난의 이유를 완벽하게 아는 것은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진짜로 중요한 것은 그 고난 속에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 앞에 서게 되는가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누구이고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번 그동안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이제 눈으로 뵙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고난은 요셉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으로 어 이렇게 이끄는 통로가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 삶에도 이처럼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왜라고 질문하며 하나님께 매달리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욥처럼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어야 합니다. 고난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그분의 위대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모든 회복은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에요. 욥은 자신의 모든 것을 잃었고 스스로는 아무것도 회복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욥의 회개를 들으신 이후에 그의 삶을 완전히 회복시키셨죠. 이 회복은 욥의 욥이 했던 그 행위나 공로에 대한 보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에 달려 있는 것이었어요. 욥의 회복은 단순히 물질적으로 다시 복을 얻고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고난의 끝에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다시 일으키시며 새로운 소망을 주신다는 약속의 상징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절망의 끝자락에 섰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이 사실을 붙잡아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권한 속에서 주님께 나와 겸손히 회개하고 그분의 주권과 그분의 은혜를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새롭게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주님만 의지하며 더욱더 담대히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요배 마지막 고백처럼 우리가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볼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해할 수 없는 권한 앞에서 겸손히 무릎을 꿇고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오늘도 소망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